안녕하세요. 한코뜨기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변형 케이블을 가운데 배치하고 양옆으로 꽈배기 모양을 둔 그런 패턴을 한번 같이 떠보려고 합니다. 요 케이블은 코수는 7코, 단수 요만큼은 6단짜리고요. 이 케이블 안에 구슬뜨기를 넣어서 좀 더 귀여운 모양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이 케이블이랑 꽈배기 사이에 이렇게 꼬아뜨기를 넣어서 좀 밸런스를 맞춰줘 봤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7코, 양옆으로 있는 거는 4코짜리 꽈배기고요. 그래서 총 27코짜리 패턴인데요. 한번 같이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한번 같이 떠볼게요. 1단은 양옆에 안뜨기, 끝코 안뜨기를 3코씩 넣어줬기 때문에 일단 안뜨기 3개 같이 떠보고요. 다음에 1단은 이제 각 모양의 자리를 잡는 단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꽈배기, 4코짜리 꽈배기를 위한 겉뜨기 4개, 그리고 무늬 사이에 안뜨기 하나, 그리고 그 다음 거 꼬아뜨기, 겉뜨기 꼬아뜨기는 이렇게 뒷줄에 걸어서 겉뜨기 해주시면 되죠. 그리고 안뜨기 다시 하나, 그리고 여기 케이블 7코짜리죠. 그래서 7코 겉뜨기 또 해줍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다시 무늬 사이에 안뜨기 하나, 그리고 꼬아뜨기, 겉뜨기 꼬아뜨기 해주시고 무늬 사이에 안뜨기 하나, 그리고 다시 꽈배기 무늬용 겉뜨기 4개. 실이 잘못 걸려 있었네요. 하나, 둘, 셋, 4개. <laughs> 하나, 둘, 셋, 4개. 그리고 양 끝에 안뜨기 3개. 이렇게 해서 1단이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 이번 패턴은 이제 막 여기 이 무늬가 이동하거나 겉뜨기 위치 이동하거나 겉뜨기 수가 달라지는 게 없기 때문에 처음에 이렇게 각 무늬의 위치를 겉뜨기 개수만큼 이렇게 무늬만큼 이렇게 잡아주고 시작을 하는 그런 패턴이 되겠습니다. 뒤집어서 2단은 이번에는 앞면에서는 모두 코 모양을 보고 그대로 떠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안뜨기는 이렇게 안뜨기, 그리고 겉뜨기는 겉뜨기, 그리고 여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여기 코는 이렇게 앞면에서는 이렇게 꼬아뜨기 하는 겉뜨기였죠. 그래서 저는 요 라인을 다 꼬아뜨기해서 앞면에서 안뜨기도 꼬아뜨기를 해줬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안뜨기, 안뜨기, 꼬아뜨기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 앞면에서 안뜨기, 꼬아뜨기가 좀 불편하신 분들은 앞면에서는 그냥 일반 안뜨기 하셔도 상관없으세요. 그리고 다시 겉뜨기 나오니까 겉뜨기. 다음 여기는 이제 겉뜨기 7개, 겉면에 산 자리니까 안뜨기 7개 되겠죠. 그래서 안뜨기 7개, 5, 6, 7. 그리고 요거 7개 양옆으로 겉뜨기 꼬아뜨기 라인이죠. 그래서 겉뜨기, 요 안뜨기는 이렇게 꼬아뜨기, 그 다음 다시 겉뜨기, 그 다음에 여기는 꽈배기, 안뜨기 4개, 꽈배기 자리죠. 안뜨기 4개, 셋, 넷. 그리고 마지막에 끝코 안뜨기 3개, 앞면에서는 겉뜨기 3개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코 모양대로 뜨는 2단도 다 떴고요. 이제 3단부터 본격적으로 무늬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3단 처음에 끝코 안뜨기 3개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꽈배기 이렇게 꼬아줄 건데요. 교차뜨기 해줄 건데, 이번에 패턴에서 이렇게 보시면, 이거 조금 이렇게 뺄게요. 이렇게 보시면 요 케이블이 가운데서 이렇게 밖으로 퍼져나가는 모양으로 꼬아뜨기를 했어요. 그래서 요 양옆에 꽈배기도 같은 방향으로 안에서 바깥으로, 중심에서 바깥으로 빠지게, 얘도 중심으로 바깥으로 빠지고 얘도 중심에서 바깥으로 빠지는 모양으로 꽈배기를 배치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쪽이랑 이쪽이랑 교차하는 방향이 서로 다릅니다. 이거는 전 이렇게 했지만 사실 요거 무늬는 똑같은 방향으로 꼬아주셔도 상관이 없으니까 요건 뜨시는 분 취향대로 이렇게 바꾸셔도 괜찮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꽈배기부터 한번 같이 또 떠볼게요. 그러면 요 4코짜리니까 2개, 2개 교차를 해줄 건데 안에서 바깥으로 나오게 하니까 요 뒤에 있는 코, 그러니까 왼코죠. 왼코가 위로 올라오면서 이렇게 나오게 이렇게 교차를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앞에 두 개를 바늘로 이렇게 걸고 그 다음 싹 빼서 뒤에 바늘로, 왼쪽 바늘로 요 두 개 뒤쪽으로 이렇게 나올 수 있게 왼쪽 코가 앞으로 나오고 오른쪽 코가 뒤로 가게 이렇게 교차를 해줍니다. 이거는 이렇게 코 순서를 바늘로 교차를 해주신 다음에 뜨시면 되고요. 아니면 꽈배기 바늘 이용하셔서 떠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기 교차한 코를 차례대로 겉뜨기 셋, 네 개 이렇게 겉뜨기 해주면 꽈배기 모양이 하나 됐고요. 그리고 안뜨기 하나 하고 여기는 꼬아뜨기, 겉뜨기, 꼬아뜨기는 뒷줄에 걸어서 겉뜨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다시 안뜨기, 그 다음 이제 여기 가운데 케이블도 교차뜨기를 해줄 건데요. 이거는 이제 7코잖아요. 그래서 가운데 한 코, 그 다음에 양옆에 3코 이렇게 나눠서 보시면 좋아요. 이렇게. 그래서 가운데 한 코 두고 요 3코가 바깥으로 이렇게 교차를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3코 중에서도 가장 안쪽에 있는 거를 바깥으로 빼줍니다. 여기 3코 중에 한 코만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도 이 가운데 있는 코가 위로 올라오게 세 번째 코를 걸어주시고 앞에 있던 두 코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왼 코가 앞으로 오른 코가 뒤로 가게 해줍니다. 코를 교차해주고 요 세 코를 교차한 순서대로 겉뜨기 하나, 둘, 셋.
그리고 가운데 코 한 코는 다시 그냥 겉뜨기. 그리고 요것도 가운데서 밖으로 나가게 교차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앞으로 가고 얘네 두 개가 뒤로 들어가게 바늘을 요렇게 이 두 코의 뒤에 요렇게 찔러서 가져가 주시고, 오른 코가 앞으로 왼 코가 뒤로 오게 이렇게 교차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요 세 코를 겉뜨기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교차되는 모양이 만들어졌죠. 그 다음에 다시 무늬 다음에 안뜨기, 그리고 요 겉뜨기는 한 개 있는 거 꼬아뜨기, 그리고 다시 안뜨기. 여기도 가운데 있던 코가, 그러니까 가운데라는 거는 여기 중심을 기준으로 이쪽이 더 가운데, 이쪽이 더 바깥. 여기서는 또 반대겠죠. 이쪽이 가운데, 이쪽이 바깥. 그래서 여기 중심코를 기준으로 해서 더 가운데 쪽, 바깥쪽 이렇게 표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더 중심에 가까운 코가 위로 올라가면서 밖으로 빠지는 모양이 되게. 그래서 얘가 앞으로 올라가고 뒤에 두 코가 뒤로 들어가게. 그래서 뒤에서 이렇게 두 코를 찔러서 이렇게 그래서 왼 코가 뒤로 오른 코가 앞으로 올라가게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 잠깐만요. 이렇게 제가 밑에 실까지 같이 걸어버렸어요. 그래서 앞으로 뒤로 위치가 앞으로 뒤로 이렇게 교차되게 코 모양을, 코 순서를 이렇게 바꿔주시고 요 네 코를 차례대로 바뀐 순서대로 겉뜨기 둘, 셋, 네 개 이렇게 교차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양끝 코는 다시 안뜨기, 안뜨기 3개 이렇게 해서 3단까지 다 떴어요. 이제 4단은 다시 짝수단 앞면 보고 코 모양대로 그대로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겉뜨기는 겉뜨기, 안뜨기는 안뜨기. 여기 방금 교차뜨기 했던 부분이라서 조금 뻑뻑할 수도 있는데 천천히 안뜨기 이렇게 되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겉뜨기, 여기 안뜨기는 교차뜨기 해주고요. 이렇게 코 모양 보이는 대로 그대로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4단 다 뜨고 5단 또 같이 떠보도록 할게요. 네, 저는 4단 다 떴고요. 이제 5단 뜨겠습니다. 5단 뜨면 이제 패턴 한번 다 뜬 거예요. 엄청 빠르죠? 5단도 처음에 이렇게 겉뜨기, 안뜨기, 양 끝에 안뜨기 3개 이렇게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꽈배기 부분은 보시면 여기가 앞면에서 뜬 거, 그러니까 두 단 전에 꼬아뜨기 한 게 교차뜨기 한 게 보이죠? 그래서 교차뜨기 했으니까, 그러니까 바로 직전 겉면에서 교차뜨기 했으니까 이번에는 그냥 겉뜨기 해줍니다. 그래서 요거는 4단마다 한 번씩 교차해 줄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교차하지 않고 다음에 안뜨기하고 그 다음 단에서, 그러니까 7단이 되겠죠? 거기서 교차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안뜨기, 그리고 여기 겉뜨기는 꼬아뜨기, 그리고 다시 안뜨기, 여기 그 다음 중간 케이블에서는 하나, 둘, 겉뜨기 3개 하고 네 번째 코에서 이 방울을 떠줄 겁니다. 이 방울은 3코 3단으로 진행을 해줄 건데요. 일단 여기 코에 겉뜨기를 반만 이렇게 여기 빼지 말고 반만 하고, 다음 앞으로 바늘 비우기 하나 하고 겉뜨기를 같은 코에 다시 한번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한 코가 세 코로 늘어났죠. 요거를 그대로 뒤집어서 방금 뜬 코, 요 세 코에 안뜨기, 안뜨기 3개 하게 되겠죠. 안뜨기 3개 하고 다시 뒤집어서 요 세 코를 이제 하나로 모아주면 세 코 3단 방울이 됩니다. 요거는 지금은 중심 세 코 모아뜨기에서 한 코로 모아줄 겁니다. 중심 세 코 모아뜨기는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코를 같이 겉뜨기 방향으로 이렇게 찔러서 그냥 넘겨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코를 겉뜨기 해주시고요. 그 다음 다시 여기 그냥 넘겼던 코 두 개, 요거를 한꺼번에 이렇게 들어 올려서 여기 세 번째 코를 덮어 씌워서 감싸줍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 세 코는 모아졌고 방울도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다시 겉뜨기 하나, 둘, 세 개. 요거 세 코 세 단 방울은 제 쇼츠에도 뜨는 법 따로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다시 안뜨기, 겉뜨기에 꼬아뜨기, 다시 안뜨기. 그리고 여기 꽈배기도 지지난, 그러니까 3단에서 한번 교체했으니까 이번에는 교체하지 않고 그냥 겉뜨기. 또 4단에 한 번씩 교차뜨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끝코 안뜨기 3개, 하나, 둘, 3개 해서 5단도 완성이 됐고요. 그러면 이제 6단, 6단도 다시 코 모양 보면서 겉뜨기는 겉뜨기, 안뜨기는 안뜨기 이렇게 그대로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6단까지 다 뜨면 요거 이제 가운데 케이블 모양 기준으로 패턴을 한번 다 뜬 게 되고요. 근데 이제 요거 가운데 케이블이랑 양옆 끝에 꽈배기랑 단수가 딱 안 맞아서 한 번 떴을 때는 패턴이 딱 맞지는 않으실 거예요. 두 번 뜨면 딱 맞게 됩니다. 여기 안뜨기, 가운데 안뜨기, 그 다음에 여기 방울 뜬 데죠. 방울 뜬 데도 뒤에서 보시면 안뜨기 모양이죠. 그래서 그냥 얘도 모양대로 안뜨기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6단도 이렇게 코 모양대로 다 떠주시면 패턴 한번 다 끝이 나게 되겠습니다. 요거 다 뜨고 한번 다시 돌아올게요. 네, 저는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서 6단 모양 패턴을 한번 다 떴고요. 이렇게 보시면 처음에 여기는 6단 패턴이고 얘는 4단마다 이렇게 교차뜨기를 해줄 거기 때문에 처음에 저희가 1단은 둘 다 그냥 1단은 겉뜨기 하는 부분이었지만 이제 7번째 단, 그러니까 7단 뜨시면 여기는 겉뜨기 하게 되고 여기는 교차뜨기 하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요게 무늬가 패턴이 얘랑 얘가 딱 맞진 않는데 어쨌든 얘도 얘 4단이고 얘 6단이니까 12단만 뜨면 이렇게 딱 맞아요. 그러니까 요거 기준으로 두 번 뜨시면 패턴 요렇게 딱딱 맞아 들어가거든요. 여기까지 하나, 여기까지 하나, 그 다음에 한 번 더 뜨시면 하나.
그래서 이렇게 크게 이게 헷갈리지는 않으실 거예요. 얘도 그냥 얘대로 4단에 한 번씩 교차뜨기 해주시면 되고, 얘도 얘대로 첫 단에 겉뜨기, 그 다음 교차뜨기 하는 단, 그 다음에 방울 뜨는 단, 그러면 다시 겉뜨기 하는 단, 교차뜨기 하는 단, 방울뜨기 하는 단, 이렇게 단마다 하나씩 기억을 해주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뭐 가디건이나 이런 데 이제 가운데 중심으로 만들어주기 편한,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무늬로 오늘 한번 패턴 떠봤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연습해 보시고요. 예쁘게 작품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에 예쁜 패턴 가지고 돌아올게요. 안녕.